자, 초항 육입니다. A의 일은 육. 그 다음에 A의 이는
일,
육은 양수니까 여기 대입하자.
일.
육. 여기 육 대입해야지. 마이너스 사.
음. 아,
그 다음에 음수는 여기죠. 그럼 에이 삼은 앞에 거에다 p 더하세요. 마이너스 사 더하기 p 이렇게 되겠지. 근데 얘가 양수인지 음수인지 모르겠어. 나눠 생각해 볼까? P가 만약에 양, 그러니까 마이너스 사 더하기 p가 영보다 크거나 같은 경우랑 마이너스 사 더하기 p가 영보다 작은 경우 두 가지로 에이 사를 판단해 볼 수 있죠. 얘가 양수면 어떻게 해라? 저기서 이 마이너스 앞에 거를 빼세요. 마이너스 사 더하기 p 이렇게 되죠. 그럼 얘는 육 마이너스 p 되잖아. 얘가 영이 되는 p는 육이겠네. 그럼 여기 육 대입하니까 양수 맞죠? 아, 얘는 성립하는 값이죠. 그 다음 얘가 음수가 되면 에이 사를 어떻게 계산해라? 앞에다가 p를 더하세요. 그러니까 마이너스 사 더하기 p에다가 p를 더하세요 이거잖아.
이 피 빼기 사.
음, 이 피에 마이너스 사가 영이 돼요. p는 이가 되겠지. 이 대입하니까 음수 맞지? 어, 얘도 성립하잖아. 두 개 다 되니까 더해서 답은 팔이다.